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전체 회의를 통과한 공직자윤리법 개정안은 국회의원 등 재산공개 의무가 있는 고위공직자가 1원이라도 가상자산을 가지고 있다면 재산으로 신고하도록 했습니다. 본인과 배우자, 본인의 부모와 자녀 역시 보유한 가상자산을 신고해야 합니다. 가상자산 관련 업무를 하거나 영향력을 미칠 직위에 있는 경우 본인과 가족이 가상자산을 보유하지 못하도록 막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개정안은 내일 법사위를 거쳐 본회의에서 무난하게 통과될 걸로 보입니다. 다만 한계는 뚜렷합니다. 법 시행이 공포 6개월 뒤인 올 연말쯤으로 늦으면 보통 공직자 재산 공개가 이뤄지는 내년 3월에나 공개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때문에 신고 대상 가상자산 보유 시점을 지난해 12월로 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지만 상임위 단계에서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작년 연말 기준일로 해서 빠른 시간 안에 한두 달 안에 그 의원들의 가상자산 내역을 공직자 재산 등록할 수 있도록 그런 내용이 부칙에 들어가야 됩니다.
내년 3월 이전 보유한 가상자산을 추적이 어려운 외국 거래소나 개인 지갑으로 빼내기 충분한 시간입니다. 국회 행안위는 추가 논의를 통해 보완하겠다고 했지만 시점은 못 박지 않았습니다. 먼저 정개특위를 통과한 국회법 개정안은 21대 국회의원의 가상자산 등 재산 내역을 윤리심사 자문위에 등록하도록 했지만 공개 여부는 아직 논의 중인 국회 규칙으로 정하도록 했습니다.